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컴퓨터 견적을 도와드릴 러브아이티 LiMiT 인사드립니다. 우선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이익 하나도 없이 제작되고 있으며 반박시 님 말이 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힘이 많이 납니다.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파워 서플라이 뭘 골라야 할까입니다. 700W가 좋다고 하던데 뭐가 이렇게 많어? 네. 파워 서플라이 제조사는 대충 이렇게 봐도 정말 많죠. 오늘은 총정리까지는 아니고 대략적으로 어떤 파워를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하는가, 파워가 왜 중요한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말속도가 느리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재생속도를 올려주세요. 또한 거북한 소리가 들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장비를 교체, 유료 프로그램을 또 사서 테스트 중이니 피드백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파워 서플라이가 뭔지 대충만 설명드릴게요. 컴퓨터가 뭡니까 여러분? 전기로 사용을 하는 기기죠. 파워 서플라이는 가장 먼저 전기를 받아서 나머지 부품들에게 공급을 해주는 친구입니다. 그러면 등급이 뭔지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뒤에 뭐가 써있지 않으면 스탠다드입니다. 그냥 일반. 그런데 전기는 100W 받았다고 100W를 온전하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파워를 고르기 위한 기준이 이 등급입니다. 여기 보시면 설명이 있죠. 80 플러스 인증이란 파워의 효율을 인증하는 국제 규격으로 운영되는 제도이다. 인증을 받았으면 기본은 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스탠다드 파워도 쉽게 죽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보호회로들이 있습니다. 과전력, 과전압, 저전력 등등. 보통은 등급이 높을수록 이 보호회로가 더 많아서 효율도 좋지만 안정성도 더 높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시겠으면 2탄 영상도 만들어야죠. 아무튼 이거 대충은 알았고, 나는 몇 와트 파워를 사야 하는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고르신 그래픽카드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MSI 3080 슈프림 볼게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권장 파워 용량 정격 파워 850W 이상 써있죠? 가능하다면 이 권장 파워는 최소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고사양 게임이라든지 작업이라든지 이 컴퓨터가 계속 돌아가려면 850W를 줘야 되는데 파워가 700W야. 그러면 얘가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전기가 부족하니까 이 컴퓨터는 지 혼자 꺼집니다. 물론 잘 만든 파워들은 무리를 해서라도 버텨는 줍니다. 근데 어떻게 될까요? 파워 서플라이가 보시면 쿨링 팬이 있어요. 자기 한계치만큼 전기를 받으면 이게 100% 돌면서 비행기의 엔진 소리가 납니다. 이거는 얘가 야야야 야 주인놈아 나 죽는다? 어? 죽는다니까? 하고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근데 간혹 이러시는 분들이 계셔요. 자기 컴퓨터 파워 650W인데 RTX 3090 잘 돌아간다. 파워 쓸데없이 비싼 거 사지 마라. 이러는 분들이 계시는데 3090이라도 저사양 게임이나 유튜브만 보면 전기 별로 안 씁니다. 혹은 실제로 650W 파워는 죽을 맛인데 그냥 굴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 오래 써보신 분은 본 적이 없습니다. 왜? RTX 3000 시리즈 나온 지 2년도 안 됐으니까. 뭐 아무튼 우리는 컴퓨터 사면 돈이 얼마입니까? 오래 써야죠. 뭐 혹시나 파워가 사망해도 얘만 죽었으면 진짜 감사한 겁니다. 어디 찾아보시면 그런 거 있을 거예요. 갑자기 펑소리 나더니 컴퓨터가 안 켜집니다. 나머지 부품들 끌어안고 죽는 경우도 많아요. 이때 요 친구만 혼자 죽었으면 진짜 최선을 다해준 형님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시지만 권장 파워보다 조금은 여유 있는 것을 추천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좀 급이 있는 파워 친구들을 보면 이 modular라는 놈이 있고 full modular라는 놈이 있습니다. Modular는 이렇게 필수 케이블은 일체형, 나머지는 더 꽂을 수 있는 형태고 보증기간은 보통 7년입니다. Full modular는 이렇게 기본으로 달린 케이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선만 딱딱 꽂아서 쓸 수가 있고 보증기간은 보통 10년입니다. 선 정리가 더 용이하다. 그 외 컴퓨터 뒤에 열어보시면 쓰지도 않는 케이블 주렁주렁 뭉텅이로 있죠. 이게 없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됐고, 이 파워 회사들은 이용자들한테 검증을 받는 기간이 길어요. 막 RTX 3080처럼 게임 한번 돌려보고 와 지리네 이런 부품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없이 오래 썼고 문제가 생겼더라도 AS가 좋았다 이런 거로 대장급 파워와 거르는 파워로 갈립니다. 또 중간에 큰 사건이 터지면 이미지 회복이 어렵습니다. 내가 다니던 동네 최고 목욕탕에 불이 두 번 났어. 그럼 가기 싫잖아요. 요런 느낌?
그래서 제조사들은 이제 대장급으로 불리는 시소닉, fsp 등등 비싸더라도 품질 AS가 좋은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부담이면 AS는 안 좋아도 품질은 확실한 거, 혹은 품질은 복불복이어도 AS는 기가 막히는 제조사, 둘 다 별로면 안 사니까 망하는 거죠. 근데 저는 가격에 민감하니까 다들 시소닉 사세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소한 망할 일이 없고 주력 사업은 다른 거여도 네임드 제조사 고르시면 피눈물 흘릴 일은 없습니다. 왜냐? AS 지리는 곳 세계적인 제조사들은 이 파워 뻥 터져서 다른 부품 다 죽어도 개인의 과실이 아니면 보상을 해줍니다. 일단 오늘은 이 정도만 설명을 드릴게요. 막 2시간씩 영상을 만들면 여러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서로 피곤하니까요. 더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면 댓글 주세요. 아직 장비랑 돈 주고 산 프로그램들 테스트 중이라 혹시 듣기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개선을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